Keeping it G ain't nothing. You ain't gotta like it 'cause the hood gon' love it. You ain't gotta like it 'cause the hood gon' love it. Watch a young nigga show his ass out in public. I got the whole block bumping. You ain't gotta like it 'cause the hood gon' love it. You ain't gotta like it 'cause the hood gon' love it. Watch a young nigga show his ass out in public.
From Compton to Baltimore, I'ma kill it. I buy a morgue in the minute the public.
깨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같은 경우는 닷지 차저 헬캣 이 다이캐스트 모델 한번 리뷰해볼 겁니다. 솔직히 저도 이 닷지 차저 SRT 헬캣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쉐보레 콜벳 C8R 리뷰 영상 때 말씀드렸다시피 그때 그 다음으로 이 모델을 가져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쉐보레 콜벳 C8R 이후로 바로 두 번째로는 닷지 차저 SRT 헬캣을 가져올 예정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다이캐스트 같은 경우는 물론 저만 리뷰하냐? 그건 아니에요. 이 다이캐스트 또한 마찬가지로 저희 팀 멤버분이자 블로거분인 HIV로그님 리뷰에서도 만나볼 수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닷지 차저 SRT 헬캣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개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한번 개봉해 보시죠. Go! 자, 그래서 이제 이 닷지 차저 SRT 헬캣 이 다이캐스트 한번 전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닷지 차저 SRT 헬캣 이 다이캐스트 모델 한번 전면부를 보시면요, 역시 전면부 헤드램프도 도색으로 재현해줬죠. 이런 헤드램프 도색이나 이런 라디에이터 그릴, 그리고 SRT 로고 printing, 그리고 air intake나 front lip, 그리고 여기 쪽에 보시면 이런 보닛 vent, 이런 보닛 vent도 디테일하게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요, 이런 측면부 body line, 이런 측면부 body line이나 헬캣 로고 printing, 그리고 door catch나 주유구, 그리고 이런 wide body도 디테일하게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요, 후면부의 tail lamp도 도색으로 재현했죠. Tail lamp 도색이나 엣지 스포일러, 그리고 shark 안테나, 그리고 이런 로고 printing이나 dual 머플러 tip도 디테일하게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닷지 차저 SRT 헬캣 이 다이캐스트에 대해 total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저도 이 닷지 차저 SRT 헬캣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은 저는 솔직히 그런 느낌이에요. 저도 이 다이캐스트는 개인적으로 핫휠 리얼라이더 모델로는 처음이지만 확실히 핫휠 리얼라이더만의 그 매력 포인트를 잘 살려주었습니다. 이런 외장재 마감도 훌륭했고, 그리고 등화류 도색이나 그리고 이런 wide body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닷지 차저 SRT 헬캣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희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나 밀리터리 시리즈, 그리고 매장 방문 후기 리뷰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캔바.